안녕하세요, 프렌즈 캠핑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 아주 빠른 계약이 예상되는 밴텍 라쿤 S 신형 모델입니다. 차량 스펙이 거의 신차 수준인데요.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십일 인승 모던 사륜 베이스로 제작이 된 현재 오 인승 차량이고요. 이만 팔천 킬로미터 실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외관부터 살펴보시게 되면 루프 팝업 텐트, 그리고 위쪽에 태양광 패널 약 삼백 와트가 설치되어 있고요. 청수 용량은 사십오 리터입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한전 충전 사십 암페어, 그리고 주행 충전 파워크래프트 오십 암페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피아마 에프 사십오 에스 어닝 설치되어 있고, 아래쪽으로 어닝 조명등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차량 좌우측 사이드 스텝이 설치가 되어 있고, 휠 타이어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실내 보시게 되면 차량 창문 전체에 보시는 것처럼 honeycomb 블라인드 시공이 되어 있고, 차량 하부에 보시는 것처럼 배터리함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지금은 멀티시트랑 이 조리대가 앞쪽으로 밀어져 있는 상태이고, 어, 굉장히 넓은 적재함 공간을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함 보시게 되면 인산철 배터리 지에스피 사백 암페어, 정현파 인버터 이 킬로와트, 주행 충전 오십 암페어, 태양광 엠피피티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정돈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조리대는 이 스위치를 이용해서 전동으로 작동을 하는 이동식 조리대이고, 으로는 냉장고, 선반, 각종 수납함, 그리고 매립식 도메틱 수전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추가 수납장 아래쪽 냉장고 온도 조절기, 그리고 양념통 아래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멀티시트 같은 경우에도 역시 전동으로 작동을 하는데요. 보고 계신 스위치를 이용해서 각도를 조절하실 수가 있고, 팔걸이 안쪽에도 시트 조절하실 수 있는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양쪽 열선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침상으로 한번 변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위치로 역시 간단하게 침상을 평탄화 시킬 수가 있는데요. 등받이가 뒤로 다 넘어가게 되면 아래쪽 스위치를 이용해서 평탄화를 완료하시면 끝입니다. 연장 발판도 제가 지금 확장을 해놨고요. 두 분 충분히 취침하시고도 남을 정도로 넓은 침상 공간이 확보가 되었습니다. 침상 우측으로는 컨트롤 패널, 적산계, 그리고 에버스 디투 무시동 히터가 설치되어 있고, 아래쪽으로는 제이비엘 스피커도 좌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쪽에는 태양광 충전량 확인하실 수 있는 액정이 하나 추가로 설치가 되어 있고, 천장에는 엑스엠 십칠 점 삼 인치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차량 바닥은 보시는 것처럼 원목 요트 바닥 마감이 되어 있고요. 석은 회전을 해서 뒤보기를 하실 수 있는 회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 이런 식으로 마주보고 앉으셨을 때 함께 사용하실 수 있는 테이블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이 테이블도 역시 이 레일 따라서 이동을 하시게 되고 높이 조절도 가능한 접이식 테이블입니다. 팝업 텐트를 개방을 하시게 되면 굉장히 높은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됩니다. 텐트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사용을 하지 않으셔서 신품 상태 그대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보고 계신 매트도 함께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 층 침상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무시동 히터 토출구 이백이십 볼트, 십이 볼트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운전석, 조수석 시트를 다시 운행관의 모습으로 지금 원상 복구를 해 놓았고요. 이 멀티 시트 같은 경우에는 레일을 따라서 앞뒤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대로 앞뒤 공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리무진 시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정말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차 바닥 역시도 추가 마감이 되어 있고 추가 옵션이 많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핸들 열선, 액티브 에코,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운전석, 조수석 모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연동 가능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사륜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 확인해 보실 수 있는데요. 정확히 이만 팔천사 킬로미터 주행하신 거 확인하실 수 있고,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당연히 실내 인테리어 내장재 상태 전부 다 특 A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커튼 같은 경우에는 이 레일 따라서 앞쪽 유리창까지 가릴 수 있는 사생활 보호 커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차량 설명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보고 계신 차량의 가격은 사천백오십만 원, 사천백오십만 원입니다. 추가 궁금하신 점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고요. 업데이트 예정 대기 매물 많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셔서 놓치시는 매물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